자, 안전하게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자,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예. 자, 이제 우리 들어갑시다. 야, 예.
블루라인.
예, 즐거운 여행 되십시오. 예. 아, 쏙닥하네.
근데 레일이 좀 이게 부드럽긴 했다, 그죠?
분위기 수밖에 없다.
예.
네, 문텐로드가 이게 좀 그런 거 같아요.
그래요? 자, 스카이캡슐 타시고 난 소감 한 말씀 주십시오. 아까 막 뭐라고 막, 막, 이, 뭐, 좋은데 해주시고 그러시던데. 자, 이 스카이캡슐 타신 소감. <laughs> 예? <laughs>
네, 일단 어, 아름다운 해운대와 송정을 볼 수 있는 어, 우리 부산의 대표적인 명소가 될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어, 예.
블루라인 스카이캡슐. 오늘 우리 어, 이병생, 그다음 강기남, 우리 이태기, 박상욱 이렇게 네 명이서 어, 즐겁게 또 이렇게 시간을 보내주셔서 너무 좋습니다.
예. 예.
어, 조금 아쉬운 거는 승차감이 좀 떨어졌다는 거. 예, 다음에 오실 때는 좀 이렇게 신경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어, 건의사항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
이상입니다.
예. 뭐, 남구 라이온스에서 <laughs> 뭐, 뭐 설치해야 될 그런 거는 뭐 없습니까? <laughs> 없습니까?
없습니다. 예.
예, 알겠습니다. 우.
아쉬운 점, 이 안에 딱 정말 돈이 아까워요. 돈이 안 아까우려면 이 안에 도우미가 있어야 돼요.
도미.
예, 딱 삼십 분인가 삼십 분에 뭐 만 원, 이만 원짜리 내가지고 도우미를 꼭, 예, 꼭 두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, 짤짤할 때가 노래 부르면서 그죠? 예. 오빠야, <laughs> 오빠야 맥주 한 병 들어가 막 이런 거.
예, 그렇지.
<laughs> 예, 좋습니다.
오빠야, 딴 거는 더, 더, 더블, 콜! 이런 게 있어야지.
<laughs> 역시 좋습니다. 야, 또 야간 운행 이렇게 하면서 그죠?
어.
야,
이제는 안 보노. 날 보고 있어야지. 어이구, 좋은데.
어이구.
안 본다, 이거 쟤들아.
안, 안 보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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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
개박한 지 삼 년 전에 그 꼭 사가지고 상막거리면서 엄청 시끄럽거든. 저 미국에서.
이거는 내가 말한 대로 해놨어요. 봐봐. 방향을 이렇게 판방향으로 해놨잖아.
아, 맞네, 그래. 그래.
이렇게.